이번에 are로 넘어왔어요, 여러분. Are이랑 짝꿍인 애들 누구누구 있었어요? You, we, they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are you 뭐예요? Firefighters? 라고 물어봤어요. 불이랑 싸우는 사람들이래요. 불이랑 누가 싸우죠? 우리 소방관 아저씨들이 불이랑 싸워서 어려, 어, 화재에 처한 아주 어려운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구해줍니다. 그쵸? 그래서 are you firefighters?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S가 붙었다 그러면 한 명이에요? 여러 명이에요? 그렇죠. 여러 명입니다. 그래서 yes, we are 이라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죠. I가 아니라요. 그 다음에 no, we aren't 도 나오고요. 자, we aren't firefighters. 우리는 소방관이 아니고요. We are nurses. 간호사들입니다. 다음은 are we dentists? 우리는 역시 S 붙었어요. 치과 의사들인가요? 어, 이럴 때는 역시 you are 이라고 했을 때 you가 한 명입니까? 여러 명입니까? 그렇죠. 여러 명이 되겠습니다. 자, yes, you are. 아니면은 no, you aren't. 아니야. You aren't dentists. You are doctors. 당신들은 치과 의사들이 아니라 어, 의사들이에요. 그 다음에 are they dancers? 역시 이렇게 짝꿍이에요. 짝꿍. 여기 are이랑 얘네들 그 다음에 뒤에 s까지 짝꿍이죠? 댄서들입니까? 춤추는 사람들이죠? 둥가둥가 둥가둥가 선생님들 춤추는 거 좋아해요. 자, yes they are. 맞습니다. No they aren't. 아니에요. 그 사람들. 아니에요. They aren't dancers. 댄서들이 아니고요. They are singers. 노래 부르는 사람들, 가수들이지요. 룰루랄라 선생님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죠?